마지막으로 이제 요거 이제 연합 훈련이라고 하는 건데, 이거, 예. 이것은 이제 딱 정해져 있는 어떤 답안지가 있는 것은 아니고, 이 이제 피디 선생이 알아서 판단하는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그, 이제 우리 센터장님들이 이걸 활용하는 그 사례로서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. 글자를 몇 개 썼느냐? <laughs> 이걸로 그 개수를 세가지고 그 점수를 매긴다. 어, 그런 얘기를 하던데, 그 실제로 이제 어떤 거냐면은 이 제시어가 세 개가 나와요. 제시어가. 그러면은 내가 그 제시어 각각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들을 밑에서 골라요. 그럼 총 여섯 개의 이제 그, 이, 그, 요 조건이 나오게 되는데, 그림이 나오는데, 이 여섯 개의 그림을 가지고 내가 이야기를 쓰는 겁니다. 이야기를 쓰는 거예요. 한번 봐봅시다. 어떻게 하는 건지. 자전거, 내가 자동차 선택했어요. 기차, 내가 집을 선택했습니다. 고양이, 그래서 내가 사람을 선택했어요. 그러면은 이 여섯 개의 그림을 가지고 내가 여기다가 이야기를 쓰는 거예요. 이야기를 만드는 거예요. 이게 창작이죠. 창작. 완전히 창작. 그러니까 이것은 창의 능력이 있느냐, 상상력이 있느냐, 문장 능력이 있느냐, 논리력이 있느냐, 뭐 이런 걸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뇌의 어떤 한 가지 기능만을 보는 게 아니라 종합적인 사고 능력을 평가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뭐 여기다가 뭐, 어, 그 자전, 그냥 어, 네, 자전거, 어, 를 타고, 어, 자전거를 타고, 기차 타고, <laughs> 자동차 타고, <laughs> 집에 가다 고양이를 <laughs> 만나고 사람도 만났다. <laughs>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 여러분들 이렇게 쓰면은 점수 어떻게 주겠어요? 예?
빵점은 아니지.
빵점은 아니죠. 여섯 가지는 다 들어갔어. 그러니까 뭐 한 뭐 이 점, 뭐 삼 점 이렇게 줘야 되겠죠.
몇 점 만점이에요?
십 점 만점.
십 점 만점.
이렇게 해놓고 오케이 하면은 점수 넣으라고 나와요.
아,
이렇게 로직, 논리성, 그다음 creativity, 창의성, 그다음 writing, 문장력. 이것에 대해서 각각 점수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을 줄 거냐, 이거 정하라 이거죠. 로직 없어.
Creativity 없어. 빵. Writing 문장은 됐어. 그러니까 삼 점. <laughs> 이렇게 주면 되는 거예요.
그럼 그거는 점수는 주관적으로 선생님이 주관적으로 점수를 주는 거예요?
예. 이게 처음에는, 처음 하다 보면 기준 잡기가 어려운데 몇 번 하잖아요. 아, 그러면은 이제 내가 이 점수를 어떤 기준으로 줘야 되겠다 하는 것을 자기가 스스로 정해요. 선생들이. 예. 그래서 이게 사, 상당히 재밌습니다.
기준을 좀 정해놓는 추천.
예. 이게 정하기가 너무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<laughs> 진짜 이 잘하는 애들은요, 이 형용사, 부사까지 다 써가지고 이걸 써요. 어. 그래서 문장이 길어져요. 문장이 길어지는데 재밌게 쓰는 애들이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이걸 보고 적성까지 알 수 있어요. 적성까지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코그트레인 에, 설명은 다 했어요. 그러면